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상인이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늘부터 8번에 나누어 태극기에 담긴 137년의 비결이란 제목으로 우리가 태극기에 담긴 오묘한 참뜻과 속 깊은 의미, 그리고 약간의 오차적인 부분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태극기에 담긴 137년의 비결의 첫 번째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태극기의 탄생. 태극기는 1882년 9월 25일 일본 고베의 나시무라야 옥상에서 사상 처음으로 게양된 날입니다. 태극기는 수신사 박영효, 서광범, 김옥균 등 수신사 일행이 고종 황제의 칙명, 즉 지시하에 일본으로 가는 도중 메이지리 루호 선상에서 제작한 것으로, 태극기의 도안은 일본으로 떠나기 전 고종 황제가 직접 지시한 대로 흰색 바탕에 태극 문양의 건곤감이 사괴를 넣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1883년 3월 6일 고종 황제는 태극기를 조선의 국기로 공포하였습니다. 태극기가 탄생한 날부터 지금까지 137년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아직까지 태극기에 담겨져 있는 여러 가지 참뜻에 대해 이해가 부족합니다. 태극기가 탄생할 당시 역사적 배경을 미리 잘 알아두어야만 태극기의 참뜻을 완전하고 정확하게 그 뜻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당시의 시대적 배경부터 자세히 살펴봅시다. 1882년 태극기가 탄생할 당시의 시대적 배경. 첫 번째로 대원군 사태.
강화도 조약 체결 이후 조선은 일본의 선진 문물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하여 일본의 주체하에 새롭게 창설된 것이 곧바로 별기군이었습니다. 별기군은 양반 후손들을 선발하여 일본 교관을 초빙하여 일본식 군사훈련을 받는 새로운 군대 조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양반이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아직까지 허다한 사람들은 과거로부터 전해져 내려온 양반에 대한 뜻과 개념에 대하여 이해가 부족합니다. 양반이란 조정에서 조회를 할 때 임금님은 북쪽을 등지고 남쪽을 향해 앉고 그의 왼쪽에는 무관이 줄을 서고 그의 오른쪽에는 문관이 줄을 섭니다. 이 두 줄을 가리켜 한문으로 둘양자를 써서 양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의 직계 가문은 대대로 내려오면서 양반이란 가문의 감토를 쓰게 되지요. 당시 별기군 군인들은 첫째는 양반의 후손들이고 둘째는 일본 교관이 통솔하는 군대였기에 아주 특별하고 좋은 우대를 해주었을 뿐만 아니라 봉급도 꼬박꼬박 현금으로 받아왔지만 원래 있던 구군인들은 아무런 대우를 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대원군 군인들은 13개월이나 봉급을 받지 못하던 차에 먼저 한 달의 봉급으로 받은 쌀에는 왕겨와 모래를 넣은 것이 원인이 되어 이에 불만을 가진 원래의 구군인들이 내동군란, 즉 군 내부의 쿠데타를 일으켜 일본 교관을 살해하는 등 당시를 놓고 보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아주 큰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것이 곧바로 임오군란이라고 하지요. 1882년은 임오년이기 때문이지요. 이 사건을 일으킨 원래의 구군부대를 큰 대자에 원래 원자를 써서 대원군이라 하였습니다. 대원군은 일본의 침략 야심에 원한을 품고 일본과 강렬하게 대항하였지요. 이 사건으로 일본 공관에 불을 지르고 일본인 교관 호리모토 등 다수를 살해하였습니다. 당시 조선의 총책임자로 와있던 하나부사 일행은 6월 15일 나가사키에 도착하여 일본 정부의 대원군 사건의 자초지종을 보고하고 상당 규모의 무력을 조선에 파견할 것을 제의하였습니다. 6월 16일, 17일 이틀 동안 일본 내각회의에서는 소위 부산과 원산에 있는 일본 거류민들을 보호한다는 구실하에 군함 파견과 무력 시위를 결정하였습니다. 6월 22일 일본 외무성 서기관 곤도가 군함 두 척에 150여 명의 침략군을 이끌고 선발대로 파견되어 조선에 왔고, 6월 29일 정권위원 하나부사가 군함 4척, 수송선 3척에 한 개 대대의 병력 1,500명을 이끌고 한성까지 쳐들어왔습니다. 7월 7일 그는 고종 황제를 직접 만나 대원군 군인 폭동 배상 조건을 책자로 만들어 직접 국왕에게 건네주면서 사흘 이내로 답변할 것을 강요하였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태극기에 담긴 137년의 비결의 첫 부분, 즉 대원군 사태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태극기에 담긴 137년의 비결 두 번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